안녕하세요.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. 옥상이 아니고 여기는 휴가를 와서 이렇게 <laughs> 도착을 했습니다. 인천항에서 음, 대이작도 들어오는 배를 타고 한 두 시간 십 분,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여기는 어디냐면요, 숙소 바로 앞에 있는, 어, 대이작도 앞에, 어, 펜션이에요. 저기 위에 보면 저 펜션 딸락 하나 있죠. 집이 하나, 한 채밖에 없어요. 집이 한 채 딱 있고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가 바로 바다입니다. 이쁘죠? <laughs> 여기 소나무도 이렇게 산책길이 해안가 양쪽 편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아, 멋있다. 좋다. <laughs> 자, 한번 앞으로 가볼게요. 자, 오늘은 옥상이 아닌 <laughs> 여기 대이작도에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. 자, 여기가, 여기에서 해루질도 가능하대요. 그래서 이따가 밤에 꽃게도 좀 잡아보고, 꽃게. 근데 여기는 또 바지락을 못 잡는다네요. 바지락 잡으려면 갯벌 체험장으로 가야 된대요. 여기는 그냥 이제, 어, 농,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저거여서, 음, 여기서는 바지락 잡으면 벌금을 문다고 합니다. 그래서 벌, 바지락은 못 잡고 이따가 바지락 아닌 거 외 다른 거는 다 잡을 수 있대요. 그래서 소라도 있을 수 있고 <laughs> 이따가 밤에 해루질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안가 너무 이쁘죠? 양쪽으로 이렇게, 음, 가운데로 이렇게 움푹 패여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음, 비행기도 슝 지나가고 하늘도 파랗고 구름이 없습니다. 오늘은 구름이 없고 이렇게 파란 하늘하고 하늘 이쁘죠? 이렇게 이쪽에 나무도 있어가지고, 아, 소나무 해송인가요? 저게 바닷가에 있으니까 해송일 겁니다. 와, 근데 저기 바위 좀 보세요. 바위가 어머나, 이렇게 저걸 뭐라 무슨 바위라고 하는 거예요? 무늬가 참 특이하게 생겼어요. 요렇게 생긴 바위도 있고요. 저쪽에 저기 끝에 보이는 바위가 최고령 암석이래요. 저기 저쪽에가 저기 계단으로 저기에서 이제 내려가서 살짝 보고 오는 건가 봐요. 저쪽 끝에 최고령 암석이래요. 이렇게 또 어, 거미줄이가 거미줄이가 있고 나무, 소나무 여기 밑에서 이렇게 바다 찍으면 참 멋지죠? 이렇게 예쁜 풍경 사진 찍어서 또 올려드릴게요, 여러분. 자, 지미네 옥상다육 휴가 중에 이렇게 아이들, 아이들이 아니죠, 바다 <laughs> 보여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.